Our story about Korean food begins from Seoul, South Korea. five thousand year history, Korean food has also blossomed over that period. Top two chefs of Korea, Lee Joo-hyung and Olivia Lee, will now unveil the unknowns of Korean cuisine. All you need to know about traditional Korean food, Two Chefs is about to show you all.
안녕하세요. 투셰프의 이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올리비아 리입니다.
네, 동양의 식문화는 젓가락을 사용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중국의 젓가락은 이렇게 긴 나무 젓가락을 사용하고 있고요. 일본의 젓가락은 이렇게 짧은 나무 젓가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기로 된 숟가락이 있고요. 이것은 동양의 국물 요리의 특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네, 반면에 한국의 식탁에서는 이렇게 한 벌로 세팅하고 있는데요. 한식의 주식으로는 밥과 같이 국을 기본으로 내고 있고 또 찌개나 전골, 탕과 같은 국물 요리가 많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인지 일본과 중국인들에게 한국의 탕 요리와 전골 요리가 인기가 아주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갈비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
오늘의 미션!
Today's mission, moving beans with chopsticks. Two chefs head to head. Olivia Lee, professor, Baekseok Culture University. Lee Joo-hyung, head chef of Korean food, Ritz-Carlton Hotel. And today's winner? Star chefs with their pride at stake. A chopstick match between two Korean cuisine chefs. Who will come out on top?
아, 나 내가 이겨야 되는데. 둘, 셋, 젓가락질을 잘해야지.
젓가락에 기름 발라놨죠? 꼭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laughs> 밥을 먹죠.
많이 들어온 것 같죠?
정말.
한번 불러주세요, 노래.
네, 여섯, 여덟, 저도 자꾸 말 시키지 말아요.
아우, 아싸.
아, 왜 이렇게 안 돼? 오늘 왜 이렇게 미끄럽죠? 아, 자꾸 빠져.
세 개 남았다.
그치?
하나! 예!
아, 나 하나밖에 안 남았네.
몇 개 했어요?
열아홉 개.
여러 술은정이 생각나는데요.
아, 저거.
오늘의 메인 셰프는 저 이주영입니다.
Today's winner, Lee Joo-hyung.
어우, 저기 있네요.
아, 네. 갈비탕용 고기를 사야 되는데.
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갈비탕용으로 쓸 쇠갈비 좀 보여주세요. 네, 아우, 마블링 되게 좋은데요? 오, 되게 좋아 보인다. 그죠?
네, 아주 좋네요.
네.
이 사실 때에는 뼈에 붙은 고기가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붙은 고기를 사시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됐죠?
네, 자, 이제 우리 갈비탕에 들어갈 무 사러 가야겠죠?
네. 네, 물을 사야죠.
네, 무 사러 저쪽에 보면 있던데.
채소가게 가시죠.
네, 채소탕.
네.
어, 여기 있는 이 무 되게 좋네요.
네, 무 참 실하고 좋은데요.
음.
이 무를 보시면 이렇게 푸르고 그리고 단단하고 이렇게 잔뿌리가 없는 것이 좋은 무입니다.
해외에서 사용하는 무는 white radish라고 하는데 굉장히 짧아요.
네.
그렇지만 아시아에서 쓰는 무는 이렇게 통통하고 길죠. 그게 달라요.
네.
그리고 무는 잘라서 파는 경우가 별로 없죠.
네.
수분이 많은 채소라서 그런데요.
네.
이렇게 무를 사셔서 길게, 그러니까 크더라도 하나를 다 사시고 무청을 잘라낸 다음에 이렇게 랩을 싸서 냉장 보관하시면 조금 오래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우, 파 되게 좋다. 어, 마늘 볼까요? 어, 요거 좋은데요, 요거?
음, 좋네.
응, 요거 사요. 아, 생선망이도 너무 맛있겠다.
네. 네, 이 갈비탕은요, 이 새갈비살과 채소를 함께 넣고 국물을 우려내서 부드러운 갈비살을 곁들여 먹는 음식인데요.
네. 네.
이제 새갈비 준비됐나요?
네. 그럼요. 제가 준비했죠. 제가 얼른 가지고 올게요.
아, 빨리 가져오세요.
네. 갈비가 다음 주에는 제가 꼭 메인 셰프 할 거예요. 여기 있습니다.
네. 이 새갈비살이 준비됐잖아요.
네.
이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이 기름기를 먼저 제거해야 됩니다. 이렇게 기름기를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기름기를 제거를 하실 때에는 살짝 얼리신 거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잘 기름기가 제거가 되거든요.
기름기를 제거하셔야 이 국물을 우려내실 때 깔끔한 국물이 나오고요. 또 이 기름에는 콜레스테롤이 많기 때문에 어, 섭취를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에 한 시간 정도 담가 놓을 건데요. 이렇게 담가 놓으시다 보면 핏물이 계속 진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시간 동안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물에 바꿔주면서 담가 놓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핏물을 제거하지 않게 되면요, 국물이 검어지고 냄새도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꼭 결려 주셔야 돼요.
네, 이번에는 물티를 한번 해줘야 되는데요. 이 물티란 말은 우리말로 물에 한번 데쳐낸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시간 정도 불려놨지만 핏물이 정확히 다 빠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물티를 해서 핏물을 제거해주면 깨끗이 핏물이 제거됩니다. 이렇게 건져서 끓는 물에 넣어주시고요.
네, 조심해서 해야 되겠죠. 안 그러면은 튀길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주의해서 넣어주세요.
네. 네. 이 고기 색깔이 약간 거무스름해지면 꺼내면 되는데, 물티를 하다가 위에 그 검은 거품이 또 올라오게 되거든요.
네.
이게 피가 응고돼서 이게 올라오는 거예요.
음, 건져낼까요?
네.
자, 이거를 이용해서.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깨끗한 물에 한번 씻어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이를 깎이네. 니들이 수고가 많다. 자, 물티를 하신 이 갈비는요, 찬물에서 재빨리 씻어주셔야 되는데요. 흐르는 물에서 씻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불순물이 제거가 될 때 냄새도 제거가 되고요. 그리고 몸에 좋지 않은 기름기도 제거가 되니까 중요합니다. 채 받쳐서.
이제 빨리 오세요.
네, 가요.
제자들하고 뭐 농담 뭐 하고 있던데 아까 보니까
네. 고생해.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놓고요.
깨끗이 씻어 오셨나요?
네, 보이시죠?
네, 이렇게 준비된 새갈비를 채소와 함께 육수를 낼 건데요. 채소 준비되셨나요?
네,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네, 빨리 가져오세요.
자, 오늘도 역시 제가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네요. 가져가야죠, 그죠?
어, 여기 뭐 하시는 거예요?
몰라.
맨날 여기서 뭐 놀이터인가 봐.
몰라, 오빠.
어휴. 빨리 갖고 오세요.
가고 있어요. 자, 여기에 이 재료도 있습니다.
네. 먼저 육수를 내기 위해서 파를 이렇게 적은 크기로 썰어줘야겠죠?
네.
무 좀 썰어주세요. 저는 불을 붙이겠습니다.
놓고
네. 이 준비된 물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 마늘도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네. 이 마늘, 마지막으로 새갈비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데도 시키는 거 봐요.
네.
정말.
이럴 때 시키지 언제 시켜요?
그래요.
아이고.
네. 센 불에서 끓여야 되죠?
네, 센 불에 삼십 분 동안 끓여줘야 되는데 센 불에 끓인다면 고기가 질겨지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고기에 붙은 뼈가 센 불에 녹기 때문에 육수가 그렇게 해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네, 아, 이렇게 삼십 분 동안 센 불에 끓이고 있었잖아요.
어, 바로
그럼 이제 불을 좀 중불로 줄여야 되거든요.
네.
그 다음에는 채소를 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소를 너무 오래 끓으면 국물이 탁해지거든요. 그래서 센 불에서 삼십 분 정도 끓이고 이렇게 건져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끓다 보면 이렇게 거품이 생기거든요. 이 거품은 걷어주시면 되고요. 이 기름기도 많이 뜹니다. 그래서 기름기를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불에서는 이렇게 뚜껑을 덮고 삼십 분 동안 중불로 끓여주시는데요. 쇠갈비에 붙은 갈비살이 이렇게 푹 끓여주면 담백한 맛이 나고요. 쇠갈비의 향을 살려주게 됩니다. 네, 이번에는 중불에서 삼십 분 정도 끓였고요.
네.
이제는 뚜껑을 열고 국간장과 소금으로 간을 해야 되는데요.
아, 제가 준비를 해놨죠.
준비되었나요?
자, 이렇게 국간장과 소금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국간장 한 큰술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소금 한 작은술 넣어서 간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또 약불로 오 분 정도 끓일 건데요. 이제 아까 준비된 무 있잖아요.
네.
이제 무를 썰어야 하거든요.
네, 우리 무를 썰어볼까요?
네. 어, 놓을 접시도 하나 주시죠.
자.
이, 이 무는 나박썰기를 할 거거든요. 이 끝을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요. 이제 나박썰기란 이 같은 모양으로 같은 크기로 네모난 모양이 나오는 걸 나박썰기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삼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추와 밤 준비돼 있죠?
네. 그럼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밤은요, 제가 끓는 물에 이 분 정도 넣었다가 데쳐냈고요. 그리고 밤 대신에 인삼을 넣어도 좋겠죠.
네, 이번에는 저희가 준비한 대파와 지단을 채를 썰 건데요. 이번에는 대파를 써시고요.
제가 고명을 썰게요.
네, 저는 지단을 썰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명 썰 거는 얇게.
네, 이 지단은 끝부분을 이렇게 다듬어서 썰어야 깔끔한 지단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끝을 이렇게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황지단부터 썰 건데요. 그 알끈을 제거해서 채에 받치면 부드러운 지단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거의 다 조리가 된 것 같기 때문에 불을 끄고 제가 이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쁜 갈비를 넣어야겠죠?
네.
아, 정말 맛있겠어요.
네. 이 국물을 떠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 이제 이 위에 뿌릴 고명들을 좀 준비해 주세요.
네, 제가 여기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준비된 대추 두 알을 넣겠습니다.
밤은 한 알이죠?
네.
마늘 넣고요.
넣으시고요.
아주 노른자, 노른자 지단이 아주 색깔도 예쁘고 혼자도 아주 좋네요.
살짝 올려주시고요.
네.
이렇게 갈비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